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화이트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또 다양한 옵션으로 중무장되어 있는 독보적인 대한민국 일 등 에스유브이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독보적인 대한민국 일 등 에스유브이죠. 쏘렌토 가지고 나왔고요. 어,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커넥트, 또 내비게이션 패키지, 스타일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아주 추가 옵션도 구성지게 잘 해놓은 그런 차량 준비했고요. 어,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오만 구천 킬로미터, 어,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아주 대중적이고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시는 칼라죠. 어, 화이트 색깔이고요. 그냥 화이트 아니고 추가 옵션입니다. Snow White Pearl. 어, 진주빛이 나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번쩍번쩍하게 살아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차량 스타일 패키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젝션 타입의 어, 어댑티브 기능이 있는 엘이디 램프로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어, 보시다시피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 갖고 있습니다. 자, 이 데이라이트도 되게 예쁘죠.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어, 굉장히 무난하면서, 어, 굉장히 촘촘하게 굉장히 볼륨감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아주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어요. 이 범퍼 하단 부위도 굉장히 두꺼워서, 어, 굉장히 좀 단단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어, 좋습니다. 아, 이쪽에는 이 차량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를 위한, 어, 전방 카메라 내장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이 기본입니다. 반자율 주행과 각종 충돌 방지 보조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뭐 디자인, 옵션, 실용성 뭐 하나 빠진 거 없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자, 우측 헤드램프도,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이 화이트 바디가 이 검정색 몰딩과 이 콤비 조화가 되게 예쁘죠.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어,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완전 A급. 어, 스타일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휠 사이즈가 이십 인치예요. 어, 굉장히 큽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도어에서 나오는 문콕 자국 어, 하나도 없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썬팅도 보시다시피 어, 굉장히 진하게 좀 예쁘게 세팅 잘 해놓으셨네요. 음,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도 살펴볼게요. 어, 도어 안쪽도 보시다시피 이 마감재를 되게 골고루 좀 예쁘게 세팅 잘 해놓으셨죠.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이 차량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이 윈도우 스위치 마감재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썼죠. 아주 세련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저 안쪽에도 보시면, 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이거 전동 트렁크 버튼이고요. 아, 잘 돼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전 차주님이 되게 아껴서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뭐 작은 거 하나 공지할 거 없이 완전 A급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퀼팅 마감이 어, 또 이제 고급차를 상징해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어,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좋습니다. 이 도어도 보시면 이 지금 버튼이 없잖아요. 어, 이 차량이 스마트 커넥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손을 넣으면, 어, 문이 저절로 열리고요. 지문만 살짝 대주시면 문이 닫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는, 어, 그런 이제 도어 캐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도 보시다시피, 어, 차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자, 뒷타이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어, 요 부분하고 요 부분에 뭐가 묻은 것 같은 아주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어, 자세히 보면 보일 정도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터치 방식의, 어, 주유구고요. 이렇게 요소수 함께 첨가가 되는 방식입니다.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따로 없고요. 자, 리어 썬팅도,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리어 램프 뭐 작은 거 하나 공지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고객님들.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현장에서 보시면 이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실 텐데 현장에서 보시면 이 확실히 그냥 화이트보다는 훨씬 더 예뻐요. 그 범퍼 하단 부위에도 보시면 디테일이 굉장히 예쁘죠. 어, 이 검정색 플라스틱과 이 메탈 몰딩을 잘 해놔서 이 hip up이 돼 있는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전 차주님이 또 아껴서 깔끔하게 잘 타시려고 또 비용을 들여서 또 보조 매트를 또 다 해놓으셨네요. 당연히 속 안에는 뭐 사용감이 전혀 없겠죠. 어, 요 차량 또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거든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터치 방식으로 어, 이게 높은 등급만 이게 있어요, 고객님들. 어, 이렇게 완전 평탄화로 어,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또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이 차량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 거지만 파노라마 선루프 돼 있잖아요. 또 이게 캠핑하실 때 아주 좋습니다. 어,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고요. 자, 쭉 볼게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습니다. 어, 타이어 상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어, 완전 A급인데 아주 자세하게 보면 아주 조금씩은, 중고차니까 아주 조금씩은 이렇게 제가 꼭 집어서 얘기하면 못 보실 거예요. 어, 이렇게 사용감은 아주 조금 있는 정도. 어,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우측에 썬팅. 어, 좋습니다. 자, 디자인도 예쁘고, 어, 전 차주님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어요. 자, 외관도 작은 거 돌진 자국이나 문콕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은 어, 요쪽 휠만 조금 아쉽습니다. 이 코너 돌다가 여기 이렇게 살짝 긁히셨나 봐요. 어, 휠 같은 경우는 뭐 큰 돈 들이지 않고 이렇게 복원이 다 가능한 부분이니까 여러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칼라가 되게 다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 휠하고 타이어, 이거는 이제 신발이랑 같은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을 제외하고는 사용감이 일도 없습니다. 어, 요 차량도 제가 공지해드린 거 인지만 하신다면 지방에 멀리 계시는 분은 굳이 여기까지 안 오시고, 어, 집 앞에서 받아보셔도 굉장히 만족해 할 것 같아요. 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어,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어, 시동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어, 요즘 차는 여기 상징이죠. 어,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아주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한눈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쪽에서 전부 다 컨트롤할 수 있게끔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요. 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 그래픽이 이게 화려하게 변경되는 거는 우리나라가 세계 탑이죠. 어, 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뭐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이 차선 변경하실 때, 어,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어, 눈을 멀리 돌리지 않고 이 클러스터에도 확인할 수 있는 이 후측방 카메라가 돼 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어, 너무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디자인도 되게 예쁘고요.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하죠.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조향 버튼이죠. 내가 운전을 하지 않아도 차선에 맞춰서 저절로 따라가주는 좋은 버튼이고요. 요 차간거리, 앞에 있는 차와 거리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앞에 있는 차 거리에 맞춰서 내가 브레이크나 악셀을 밟지 않아도, 어, 저절로 따라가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고속도로 올라가셔서 이 두 개를 다 켜놓으시면, 어, 내가 운전을 따로 안 해도 돼요. 한 십오 초에 한 번씩 경고음 들릴 때마다 핸들 한 번씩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 굉장히 좀 편리하기도 하지만 이 장거리 운전하실 때는 피로감이 확실히 없어요. 어, 굉장히 좋은 기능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이 차량 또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돼 있잖아요. 보시다시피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어, 이 기능도 또 굉장히 많죠. 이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요, 고객님들. 많이 쓰는 메뉴들은 양쪽으로 빼놨고, 어, 메뉴 들어가 보시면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반응 속도도 좋아서 이 손맛이 되게 좋아요.
어, 폰 프로젝션, 뭐 아시다시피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이 차량 또 빌트인 캠 되어 있습니다. 어, 내장형 블랙박스죠. 어, 전 차주님이 쓰셨던, 어, 그런 내용들 이렇게 내, 되어져 있고요. 뭐 부족한 거 없이 기능들이 엄청 많아요. 이 설정 하나만 들어가 보셔도 이렇게나 많은 메뉴들이 있고요. 차량 하나만 들어가셔도 이렇게나 많은 메뉴들이 나와요. 이 반자율주행과 안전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은 운전자 보조에서 컨트롤하시면 되고요. 뭐 시트, 라이트, 라이트, 하이드빔 보조 다 되어져 있죠. 뭐 디지털 키까지. 어, 부족한 거 없이 이 메뉴들이 엄청 많으니까 이거 숙지를 해서 운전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즐거운 요소가 많습니다. 자, around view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아주 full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후방 카메라 top view로도 볼 수 있지만, 어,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이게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잘 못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밑으로도 보시면 센터 fascia가 굉장히 깔끔하죠. 사용감이 전혀 없는 거는 기본이고요. 어, 이 센터 fascia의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이 운전하시면서 눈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매번 운전하실 때마다 다 누릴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큰 장점이죠. 어, 공기청정 기능. 어, 요즘에 오늘 또 대기질이 되게 안 좋다고 아까 멘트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수동으로 눌러서, 어, 이렇게 공기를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지만 이 안 좋은 공기가 유입이 되면 이게 저절로 켜지면서 항상 풀타임으로 쾌적한 공기를 만들어줘요. 어, 이 액정도 보시면 이 누를 때마다, 어, 전부 다 정보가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 뭐 종료되었습니다. 실행되었습니다. 어, 다양하게 눈으로 다 확인할 수 있게끔 잘 되어져 있어요. 너무 좋죠. 이 밑으로도 내려와 보시면 수납 공간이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크고 넓어요. 아주 잘 되어져 있고요. 휴대폰 충전 패드, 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유에스비 단자들 뭐 부족하지 않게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차량 스마트 키가 전 차주님이 두 개 다 주셨으니까 요 고객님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기어 박스도 보시면 너무 심플하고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세련돼 보이죠. 칼라도 그렇고 이 마감재를, 어, 사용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어, 기어 노브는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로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 드라이브 모드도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돌리기만 하면 돼요, 고객님들.
자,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어, 전자식 파킹 시스템, stop and go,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까지 어, 옵션이 아주 하나도 안 빠지고 다 있습니다. 자, 요즘에 또 이렇게 텀블러도 크게 나온 게 대세잖아요. 잘 안 들어가는 차들 되게 많은데 이 차량 컵홀더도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잘 되어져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 뒤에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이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측 시트는 고객님 거의 새 거예요. 그냥 뭐 주름도 하나도 없고요. 어, 완전 A급 상태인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사용감 일도 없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전면 썬팅 다 되어져 있고요. 어, 블랙박스는 당연히 없죠. 빌트인 캠이 들어가져 있으니까. 하이패스는 이 위로 꼽는 방식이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부족한 거 없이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제 뭐 쿠팡에서 오천 원짜리 전화번호부 그거 하나만 장만하시면 됩니다. 자, 요 차량 이게 또 파노라마 썬루프도 되어 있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이 쏘렌토의 파노라마 썬루프는 개방감이 거의 세계 최고급이에요. 어, 굉장히 넓습니다. 뭐 버벅임이나 잡음이나 어, 튕김 없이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조금의 사용감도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어, 썬커튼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어, 손이 많이 닿는 저 손잡이 부분에는 또 메탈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손톱 자국이나 이 스크래치에 어, 이렇게 방지가 되는 그런 마감재를 잘 사용했어요. 그 밑으로도 어, 이렇게 컵홀더 내장 잘 되어져 있고, 온 가족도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내장이 다 되어져 있고요. 그 밑에 수납 공간까지 이 패밀리카로서 갖고 있어야 될 모든 요건들은 다 가지고 있죠. 자, 시트도 보시면 시트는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아요. 딱 신차 보는 딱 그 느낌입니다. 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죠. 어, 당연히 착좌감은 이 시트가 좀 새 거잖아요. 당연히 뭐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나죠. 어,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등받이 각도도 되게 편하고, 이 보시다시피 헤드룸, legroom 공간 너무너무 여유가 있고요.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뒤로 되게 많이 빼놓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예요. 이 시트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 recline 기능 이렇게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체형에 맞게끔 편하게 세팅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어, 이렇게 에어 벤트가 마감재가 되게 예쁘죠. 아주 세련되게 잘 나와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우리 고객님들 캠핑하실 때 필요한 요소죠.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뭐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고, 뿐만 아니라 이 시트에도 어, 유에스비 단자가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뭐 당연히 휴대폰은 물론이고 뭐 다른 것들 요새 전자장비들 이 C타입으로 충전하는 것도 되게 많잖아요. 여러모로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컵홀더가 도어에도 있지만 여기에도 이거 너무너무 여유롭게 이게 풍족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일 등 에스유브이라는 소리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노블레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예쁘죠? 이 화이트 바디에 어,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에 실내 옵션들도 다양하고 완전 무사고에 어, 너무 좋은 차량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백팔십삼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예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백이십만 원, 삼천백이십만 원에 천만 원이나 넘게 된 감가 금액으로 판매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뭐 쏘렌토라던가 산타페라던가 이렇게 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스유브이 하나 구입하려고 지금 주-, 준비하고 계신 분 계시면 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어, 요즘에는 중고차 이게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되게 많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한번 구입을 하시면 뭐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아주 꼼꼼하게, 어, 후회하지 않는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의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백 퍼센트 만족해야 할 만한 좋은 차만 제가 아주 엄선하고 엄선하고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어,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